천안에선 80대 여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남의 최고령 확진자인데 문제는 이 여성이 자가격리에서 해제된 다음 날 증상이 나타나 선별진료소를 찾았다가 확진 판정을 받아서 자가격리 기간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했던 서산은 다행히 오늘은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류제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에서 81세 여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달 25일 천안 1번 코로나19 확진자로 판정받은 줌바 수강생의 엄마이자 도내 최고령 환자입니다. 딸이 확진 판정을 받은 지난달 25일부터 2주간 격리됐다가 지난 10일 자가격리 해제 후 다음날 기침 등의 증상으로 선별진료소를 찾았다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달 15일 천안 줌바 워크샵에 참석했던 대구시 줌바 강사는 자가격리 2주가 지난 뒤 확진 판정을 받았고, 아산 공무원연수원에서 격리 해제됐던 우한 교민도 이틀 뒤 확진자가 된 사례도 발생하는 등 자가격리 기간에 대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밀접 접촉자의 경우 격리 기간을 늘리거나 해제 직전 추가로 검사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자가격리 중인 분들은 비록 최초에 검사를 해서 음성이었다 할지라도 자가격리가 해제되기 전에 조그마한 증상이라도 있으면 반드시 보건당국에 신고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했던 서산에선 추가 발생 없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한화토탈 직원을 포함해 모두 1,400여 명이 검사를 받았는데 1,000여 명은 음성 판정을, 나머지 460여 명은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밀접 접촉자 78명 가운데 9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18명은 자가격리에 검사 중인 만큼 추가 발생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직원들이 서산뿐만 아니라 대전, 인천, 수도권에서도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외지에서 유입되는 직원들이 많은 것이 지금 우려스럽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이 감소세로 전환됐지만 격리 해제 후 확진 판정자가 늘어나고 무증상 감염까지 계속되면서 여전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TJB 유재일입니다.